자, 요거 들어왔고요. 659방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스켈루스 쌍초월이네. 아우라도 있나? 아우라도 있는 스켈루스 아우라 둘 다 있고, 몸만 팔면 좋죠. 힘 다 빼버리고. 비각인이 없구나. 네, 싹 다 빼야겠네. 오케이 오케이. 다이너스티 무기네. 저 무기도 빼자. 왜냐면 무기 저거 어차피 뺄 건데 차이가 너무 나버리다 보니까 스증이랑 이런 것들이. <clears throat> 알몸에 무 쓰러 갈게요. 알몸 무기 쓰레기. 프레이도 다 뺄 거고. 오케이. 알몸에 무기 쓰레기로 가겠습니다. 어차피 내실이 중요하죠. 이 아이디는 이제 알몸에 무기 쓰레기로 갈 건데, 펫의 이름이 존나 귀여워. 일단 기본적으로. 리더 9에 스네 4%, 신화 1, 2차 23,000점. 5뎀짜리도 있네. 증폭짜리도 있고. 지금 알몸에 무기 쓰레기고요. 25렙 알몸 무스 494376에 535. 레벨은 87렙이고 축7T에다가 776666인데 지룡도 있나요? <clears throat> 지룡은 날렸네. 66눈에 769에 9펜에 3렉이 6명과 희귀 3펜타에 10풀이고요. 5대1 명중사 무중이 방이 치저1에 봄투. 아이고 확대 눌렀다. 원댐은 57이고요. 명중은 678에 치명은 256, 더블 237에 트리플 81이고요. 무중은 412에 스증 481, 스네가 259고요. 상적은 129.
진실보다 아름다운 침묵도 있는 법이지.
오르피아 2차에다가 3승, 라울 초월에 2승, 에리나 초월에 1승, 라그라 초월에 1승,
진실보다
나파에 12, 16, 20, 2, 4, 2, 8, 3, 2, 3, 6, 40, 41전이고요.
나는 아인 해사디오. 이들의 죄를 대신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2단도 많네. 3, 6, 9, 2단 9개에다가 10개, 여기까지 10개.
내 힘은 모두를 위해 쓸 거야.
일단은 4, 7, 10, 16, 20, 25, 일단은 25개.
아인 해사디오. 작별의 시간이 왔군. 진실보다 아름다운 침묵도 있는 법이지.
삼승이 2개, 1, 2, 3, 4, 5, 6, 7, 8, 9. 2승 9개에다가 하나, 둘, 셋, 넷, 5개. 1승은 5개고요.
진실.
영웅 풀에 요 초월 올초 1승이네요. 이 도끼 다 해놨고, 희귀도 풀이고요. 당연히. 스켈루스 3단에 안타운에 아나킴의 심대, 아우라도 3단이에요. 지금 아우라 3단에 발라온에 티미의 하르, 그 다음에 발 3단, 안 3단, 파 3단 곱하기 2마리라서 저 린드로 바꾸면 됩니다. 요거 린드로 바꾸면 돼요. 린드. 아카의 12, 16, 17, 18전인에다가 올융이고요. 융합 다 해놨고, 영웅은 4, 8, 10, 11, 영웅은 11개 빠지고요. 1, 2, 3, 4, 5, 6, 7, 8, 9, 10, 13, 14, 15, 16, 17, 18, 19, 20, 23, 24. 올융이 24정이고요. 이게는 4, 5, 6, 7, 8, 9, 10. 이게 10개 빠지고요. 템컬렉은 66.8이고요. 93, 87, 66. 영컬은 80개. 이벤트는 74. 영구 컬렉 3개, 6개, 9개. 영구 9개 빠지네요. 호는 97이고요. 74, 21, 25전설 23개. 성장 길쭉한 오이새끼로 돼있고요. 각성 풀, 풀, 삼각풀, 사각풀, 오각풀에 오각풀 연속 계정에다가 12, 19에 2단계고요. 하나킴 풀이고 989 2단계, 998에 2단계, 796에 1단계고요. 마스터 888에다가 여기는 588. 아, 마스터 포인트요? 요거 14만이에요. 14만. <laughs> 유구나수에 10에다가 82, 7에 6, 서약은 51에 52. 스네도 뭐 이렇게 돼 있고요. 잘 돼 있죠. 굳이 바꿀 게 없네. 요거는 조금 더 스증 가운데다 넣어놓고 요것도 맞춰는 놨어요. 활도. 아, 베스트가 단검이네요. 단검이 베스트로 맞추고 있네. 요것도 그냥 단검이 베스트고, 석궁이 영스풀에 7전스네요. 요것도 영스풀에 7전스 기간틱 제외 계정이고, 오명코 이머디까지 있고 임페2까지도 있고요. 오명코 이머디에 임페2 있고, 마도사 계정, 오브 계정, 활, 하이드 있고요. 이도버프, 뭐 기본적인 스킬들, 하이드, 이도버프 같은 것들이 있고요. 마검사 세거제외 영스풀이네요. 마검사 세거제외 영스풀이고, 29개, 30개, 33개, 35개, 연계 35개고요. 전개는 어택, 퀵, 쓸어3, 그리고 앱소러큐, 스레투, 서포트, 2배 마인드, 메모리 임페 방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전개 11개고요. 영코 같은 경우는 3653만이고 신탁은 8461만. 프록시마 돼 있네. 이렇게 두 개 있네요. 24, 21, 28, 35, 40, 49.
영웅 49개, 그 다음에 석궁 6개 돼있고, 슬롯은 CC 4% 감소, 이것도 잘 돼있다. 77.5에다가 리더기 이것도 여러 번 돌렸네. PV 근치 5에다가 모뎀 3, 절대명중 3%. 이건 조금 아쉽고 나머지들이 다 잘 돼있네.
진실보다 아름다운 침묵도 있는 법이지.
계승도 무증 2%, 상적 5%, 영웅은 방삼 떴네요. 파축 8안에 아축 7완, 파건 1완이고요. 템은 없습니다. 템은 다 뺄 거예요. 그래서 각인, 그러니까 몸값이라고 보시면 되니까 템은 지금 아예 다 뺍니다. 아예 없어요. 다이아도 다 빼는 거예요. 템은 없는데 다이아는 같이 주는 거 아니었나요? 그런 개소리는 이제 딴 데 가서 하시면 되고. 부적이 7층이랑 8층 있네요. 7, 8층 있고, 실제로 있었어. 템 다 빼고 몸만 사는 건데 다이아 포함 아니었어요. 그냥 졸라 욕먹는 거야. 그런 불순한 생각을 가지는 순간 욕을 많이 먹어야죠. 요거 얼마로 할까요, 형님? 카톡으로 좀 말 좀 해주세요. 400에 가져갈 사람 있어요? 400으로 하고 싶다는. 400 가져가실 분. 몸만입니다. 몸만. 몸만 적어놔요. 지금 내고 하셔도 돼요. 본정 보고 있을 때 그냥 나 얼마면 사고 싶다. 그냥 편안하게 얘기하세요. 차단 안 할 테니까 그냥 얘기해 그냥. 이럴 때 얘기하는 겁니다. 차단 안 할 때. 프레이인데 저것도 뺄 거예요. 그러니까 안 보여주는 거야. 죄송합니다.
이럴 때 얘기하시면 돼요. 그냥 나 얼마만 사고 싶다 이런 거 있잖아. 템이랑 다이아 다 빼는 거예요. 그리고 돈 좀 있을 때 얘기하세요, 형들.
The same mistakes.
없으면은 올립니다, 형들. 일단 뭐 내고 해라고 해도 없으면은 일단 뭐 올려야죠. 3249번으로 올릴 거예요, 형들. 국룰 50 내고 있어요. 국룰 50 해주면 가져가실 분 혹시? 어차피 50이 국룰이잖아 원래. 일단은 3249번으로 해둘게요, 형들. 3249번으로. 330 330 물어볼게요. 아, 안 된대요. 3249번으로 해둘게요. 3249. 아, 안 된대, 안 된대. 쓴 돈이 있으시니까 또.
그러니까 저렇게 편안하게 물어보면 돼요. 그냥 안 되면 안 된다 하고 되면 된다 하니까. 형들이 두려운 게 뭐 차단할까봐 그런 거잖아. 차단 안 한다니까. 이 차단 안 할 테니 물어보세요 할 때 하면은, 아 씨발 뭐야 이거. 차단 안 해요. 그러니까 편안하게 물어보세요. 그래 저러면 쿨한 거야. 아니 나 안 판다면 안 파는 거고 팔면 파는 거지 뭐. 아 씨발 뭐야. 존나 쿨하게 하는 거죠. 3249번으로 올려둘게요. 3249.